하나, 하나야. 아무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아무도 없잖아. 아이. <laughs> 아무도 없잖아. 응. 혜인이다. 오늘은 라렌이랑 같이 스케줄을 갑니다. 라렌이도 샵에 메이크업을 하러 왔어요. 그지? Hi. Hi 혜인. 혜인아 안녕. 라렌아. 안녕. 인사해 라렌이. 오늘은 서울로 스케줄을 가서 라렌이를 데려가려고요. 근데 라렌이가 말을 너무 안 들어요. 말 너무 안 듣고 <laughs> 말 너무 안 듣고 너무 오빠들을 따라다녀요. 라렌이가 너무 못생긴 표정! 못생긴 표정! 응? 라렌이 머리에서는 솜사탕 맛이 나요. 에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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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람. 라렌아, 기분 좋아? 라렌이 오늘 기분 너무 좋아요. 안녕. 라렌이 기분 좋아요. 하품? 하품? 우리 오늘 스케줄 하러 가. 라렌이랑. 오늘 서울로 스케줄 하러 가서 라렌이랑 같이 차 타고 갈 거예요. 그치. 그치. 안녕. 핀 꼽았는데 우리 라렌이? 분홍색 핀. 메이크업. 안 그래도 라렌이가 오늘 샵에 있다가 메이크업을 꼬리에 발랐어. 꼬리에. 라렌이는 줄 수 없어요. 왜냐면 라렌이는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혼자만, 아, 인스타 라이브구나.
혼잣말 하는 거 아닌데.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라렌이가 점프했어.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터뜨리자. 라렌이 터뜨리자. 엉덩이 터뜨리자.
나는 저기 보아 봐야지, 여기 얼굴. 아니, 나 말고.
안 봐. 보고 있었는데. 엉덩이 터뜨리자. 라렌이 엉덩이 터뜨리자. 혜인이가 너 불러.
혜인아, 안녕.
안녕. 착한 척하네, 은지가. 은지가 착한 척을 좀 하네요. 봐봐.
아, 언니 무슨 소리야.
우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뜨른, 뜨든 뜬. 라린아 앞에 봐봐. 호잇.
아, 웃겨.
안녕. 라린이 안녕.
라렌 hi.
뚜뚜뚜뚜. 야, 내 친구다.
누구야?
별로 안 친하네.
남유정.
어. 별로 안 친한 앤데 아는 척해서
안녕하세요.
공격? <laughs>
<laughs> 아, 깜짝이야. 놀래라.
공격?
마셔.
어? 어? 내 폰 케이스가 왜? 내 폰 케이스가 얼마나 예쁜데? 라린이 내려가. 라린이, 라린아, 라린아! 봐봐요. 라린아, 라린아, 기분 좋아? 라린이 기분 좋아? 라린이 오늘 여기서 오빠들도 많이 만나고 언니들도 많이 만나고 여기 봐! 너무 기분이 좋아요, 라린이 지금. 라린아, 라린아, 왜 이렇게 예뻐? 라린이 왜 이렇게 예뻐? 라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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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봐줘. 제발 봐줘. 여기 좀 봐줘. <laughs> 안 도와주네? <laughs> 여기 좀 봐줘.
안 내 얼굴.
나대네.
언니 거 하지 마요.
<laughs> 나대네.
그만 간다, 언니. 그만 간다. 아, 진짜 언니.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어요?
나대네. 아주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왜, 전 언니가 너무 좋거든요. 난 언니가 너무 좋거든요. 아무도 안 따라가는데.
아무도 안 따라오네? 아, 내가 마이크를 막고 있었나봐. 소리가 안 들렸어. 호호호호호. 하라고 하겠지. 안 들렸더라.
여러분 안녕. 우린 이제 민영씨는요. 그렇다면 또 민영씨를 찾아가 볼까요?
아, 웃겨.
민영씨는 어딨냐면 민영씨가 없는데요? 누구야?
뭘 알아? 원래 사람이 아는 만큼 보이는 거고, 근데 그걸 알아야 보이는. 근데 그런 건 몰랐는데 확실히 그 차이가 느껴지니까.
머리카락 먹으면 안 돼! 어?
응. 라렌 진짜 살쪘다. 살쪘다, 진짜, 라렌이. 가벼운데? 이 사람 지금 완전 훨씬 나갔고, 훨씬 말랐어, 진짜.
머리카락을 먹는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머리카락을 먹으면 안 돼요, 라렌이.
라렌이 살쪘다.
라렌이 잘 안 쪘어.
라렌이 살쪘다.
라렌이 털 쪘어.
라렌이 살쪘어요, 진심.
라렌이 털 쪘어. 라렌이 털 쪘는데, 그지? 라렌아.
아니, 지금 주인은 털쪘다 그러고.
응. 응. 연애가 중계요? 연애가 중계 안 한 지 1년이 넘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아, 나 너무 나 혼자 노는 것만 찍은 것 같아. 여러분, 안녕. 이제 우리는 스케줄 가요. 안녕.